大家好，今天的即兴中国话，我们用地步这个词语说一句话。地步，地步，地步 여기서는 지경, 형편, 상태, 처지 등으로 번역되는데요. 구체적인 문장에서 에, 상황에 따라 선택했으면 되겠습니다. 그럼 본 문장을 읽어봅시다. 事已经到了这个地步，不是推卸责任的时候了。 그럼 음, 다시 한번 읽으면서 문장을 이해해 봅시다. 事已经到了这个地步，事是也行，是儿化해도 되고 안, 안 해도 괜찮아요. 事已经到了这个地步，是일이 이 지경에 이미 이르렀으니, 이 지경에 이미 도달했으니 합니다. 已经 이미죠. 도달, 도달, 이미. 일이 이 지경까지 이, 도달한 바에야, 이 지경까지 이르, 이르, 얻는 바에야, 不是推卸，推卸，推卸，推卸 전가하다, 회피하다, 남에게 덮여씌우다, 혹은 남에게 밀어붙이다 하는 뜻입니다. 붙이다 해야 되겠습니다. 밀어붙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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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에게 밀어붙이다 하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일이 이 지경까지 이르는 바에는 책임을 밀어붙일 때가 아니다. 이런 말입니다. 회피할 때가 아니다. 책임을 회피할 때가 아니다. 이런 뜻이죠. 자, 注意.
그럼 우리 다시 한번 이 문장을 정리해 읽읍시다. 事已经到了这个地步，不是推卸责任的时候了。 어, 경성입니다. 원, 원래 경성입니다. 再读一遍。事已经到了这个地步，不是推卸责任的时候了。好，那么今天的即兴中国话我们就说到这里，下次再见。